네, 안녕하세요. 리비르입니다. 여기 경치가 참 좋죠? 어쩌다 보니까 지난 영상에서 저기서 끝났던 것 같아요. 일단 지금 제가 해야 될 거는 세라믹 두 개와 알루미늄 가지고 착륙 패드를 만드는 것. 그리고 아까 저 위에 있었던 흑연이랑 흑연 재료랑, 그리고 아 그래, 아까 내가 원래 가져가려고 했던 이 석영도 챙기고, 그런 다음에 어, 나머지 전기를 채워줄 만한 물건은 제너레이터, 도착 지점은 여기다 갑시다. 일로 가져와. 음, 조금 너무 크다. 잠시만. 그러면은 오케이, 됐어. 그 다음에 어, 저기로 다시 갑시다. 이쪽에는 흑연 이렇게 바닥에 굴려놓으면 되겠고, 전기는 내부 전력원 채우는 거니까 냅두고 집어넣고 이렇게 그러면은 찹니다. 내가 왜 이걸 이제 봤지? 금방 깰 수 있는 것들인데. 어, 방금 무슨 도전과제 따지 않았어요? 어, 뭐지? 방금 뭐 떴었는데. 나중에 영상 챙겨보면 알게 되겠지. 됐다.
오케이, 됐고. 전기는 냅두고, 토양, 어, 테더, 연료추진기 새로 달아야 되는데 지금 없을 텐데. 얘는 나중에 갈아버리면 분쇄하면 돼요. 그래서 지금 암모늄이 하나 더 필요한데 잠깐 급히 모집한다. 부스터부터 달아야 되는데 부스터를 여기다 달고 그 다음에 넓은 모드 달면 돼요. 왜 이따구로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, 어 진짜 얘 산소 필터들 다 갈, 갈아버려도 되는데 이따가 저것들 분쇄해버립시다. 필요 없어요 저거. 지금 이거를 급히 하는 이유는 암모늄 때문이에요. 오케이, 다 지었다. 이참에 암모늄을 다 만들어 둡시다. 그 다음에 알루미늄과 이건 뭐야? 텅스텐이에요. 지금 가는 이유는 구리를 구하러 가는 거예요. 어, 아니야. 내려놔. 알루미늄 어차피 이제 이 땅 지하에 엄청나게 많다는 걸 알게 됐기 때문에 대신 지하까지 내려가야 된다는 단점이 있지만 내려갔다 내려가기만 하면 엄청나게 많이 구할 수 있으니까 됐어요. 통이랑 유도표지랑 테더 두 개랑 고체를 추진기면은 충분합니다. 발사! 아까 여기 궤도 탈출하는데 연료 추진기가 나와가지고 탈출을 못했어요. 자, 드디어 이제 진짜로 가봅시다. 칼리도르. 저기에서 인벤 가득 구리를 가져올 거예요.
이번에도 저 기둥 주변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야 내가 집, 집, 집 찾기가 편해. 네, 이번에는 저 주변에 스폰이 하, 갖기 힘든 것 같아요. 없는 것 같죠? 그럼 절로 갑시다. 원래 가려고 했었던 데로. 오, 주변 지형 괜찮아? 도착하자마자 이런 후한 건조열. 저 기괴한 식물이 너무 궁금해. 뭘까 얘는? 오, 별거 아니구나. 진짜 별거 다 아닌 거였어. 구리 다 찾아봅시다. 구리. 아까 그 행성 첫 지구 보니까 구리가 막 밖에 나와 있더만. 여기서는 안 나와 있니? 어, 잠시만. 얘 연구물 같은데? 맞다. 구리? 어, 잠시만. 얘 연구 없고요. 땅이나 팝시다. 땅 파서 구리 찾는 게 빠르겠어요. 뭐야, 저 선인장 같이 생긴 건? 선인장이야? 오, 저 뭐야? 얘네들도 그거야? 들어오는 거 보니까 유기야. 이게, 이것도 선인장도 유기야. 얘는 뭐야? 저기 또 군락 같은 게 또 있군요. 여기도 살기 좋다. 사는데 무리가 없어 보여. 저기 또 뭐가 있다. 저, 저기 저쪽까지 좀 연-, 연결해 봅시다. 아, 잠시만. 헤더가 끊겼어. 아, 그냥 이거구나. 얘네들 진짜 암모늄 아니야? 어, 암모늄이다. 야, 암모늄 진짜 구하기가 힘들다.
암모늄은 이런 데 말고는 제가 직접 캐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항상 내가 암모늄을 만들었어야 했었는데, 저기 뭐 있다. 저기다. 오케이. 이 행성의 공전 주기는 어떻지? 햇빛이 많고 바람이 적다고 하네? 햇빛이 어디가 많아? 이거 어두운데 내가 밤에 와서 그런가? 금방 낮 되겠지 그러면? 저 구리인가? 아니, 구리 아니야. 테더. 아, 그리고 우주선에도 저렇게 그 저 기둥에 박히긴 하는데, 제가 필요한 거는 이제 나중에 다시 이 지점에 올 수 있도록 하는 거니까 여기다가 박아놓고 색상 변경. 여기 웬 거대한 무슨 성 같은 게 있냐? 이거 진짜 성이면 더, 진짜 대박인데. 근데 왠지 아닐 것 같, 아닐 확률이 더 높긴 해. 이게 무슨 생명체가 있다고 성이 있겠습니까? 어, 뭐야, 저 네모난 건. 우와, <laughs> 뭐야, 얘도. 그냥 나무구나. 겁나 신기하게 생긴, 어, 뭐야, 얘도. 이건 또 텅스텐이다. 오, 여기 텅스텐이 자라. 텅스텐도 좀 구해가자. 텅스텐 제가 지금, 지금은 텅스텐을 그 거래로만 넣는단 말이에요. 탐백중. 오케이. 여기다.
살짝 내려가야겠다. 더 너무 많이 내려가지 말고. 오케이, 철망간 중석 한 개 구했습니다. 야, 한 개가 뭐가 그렇게 대단하겠냐마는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낫잖아요. 자, 미끄러져서 내려오고 바로 옆에는 혼합물 많으니까 테더는 얼마든지 만들 수 있어요. 자, 구리를 구하러 한번 지하로 내려가 봅시다. 근데 이왕 오는 거 드릴 강화 그걸 가져올 거예요. 아이씨, 또 이거 땅 겁나 안 파질 텐데. 아직까지는 잘 파지는데 이제 또, 또 단단한 지역 나오면은, 아, 벌써 나왔어. 어? 근데 바로 동굴이야. 개이득인 것 같은데? 자꾸 이 테더 뭐 이렇게 박히는 거 언제 고칠 거야 진짜. 오케이, 구리다. 아싸. 역시 주, 주 자원이 구리라고 하더니만 여기서 될 수 있는 만큼 구리를 다 같이 챙겨갈 거예요. 거의 청진기에 청진기. 보이지 않는 광물 캐기. 어? 얘는 육이다. 음, 영상 여기까지. 자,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어, 잠시만. 잘못 눌렀다. 안녕.